오월 칠일 수요일 매일 성경 묵상을 시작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백십구 편 팔십일 절에서 구십육 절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팔십일 절에서 구십육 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나의 영혼이 주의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나의 말이 주께서 언제나 나를 안위하실까 하면서 내 눈이 주의 말씀을 바라기에 피곤하니이다. 내가 연기 속에 가죽부대같이 되었으나 주의 율례들을 잊지 아니하나이다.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나이까? 나를 핍박하는 자들을 주께서 언제나 심판하시리이까? 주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는 교만한 자들이 나를 해하려고 웅덩이를 팠나이다. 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하니이다. 그들이 이유 없이 나를 핍박하오니 나를 도우소서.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나는 주의 법도들을 버리지 아니하였사오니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입의 교훈들을 내가 지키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르나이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땅이 항상 있사오니 천지가 주의 규례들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하였으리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심이니이다. 나는 주의 것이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만을 찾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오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나이다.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으니이다. 아멘. 어제 말씀 묵상을 통하여 고난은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과정, 다시 말하면 변장한 축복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은 고난을 만나고 통과할 때 어떤 신앙적 자세를 가져야 되느냐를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일 절에서 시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의 영혼이 구원을 사모하기에 피곤하오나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아멘. 이 구절을 조금 더 현실적으로 바꾸어 번역하면 이렇습니다. 고난을 통과하는 이 과정이 나에게 너무 힘들고 어려워도 그럼에도 나는 주님만 바라봅니다. 주님의 말씀만을 바라봅니다. 아멘. 이런 말입니다.
쉽게 말해서 고난의 시간일수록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시인은 고난의 상황에서 하나님만 바라본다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지금 시인이 처한 상황을 보시기 바랍니다. 교만한 자들의 핍박으로 연기에 시꺼멓게 그을리고 쭈그러지고 못쓰게 된 가죽 부대처럼 된 상태입니다. 게다가 시인을 해하려고 깊은 웅덩이까지 파놓은 상태예요. 이 웅덩이에 빠지거나 던져지게 된다면 사람의 힘으로는 도저히 빠져나올 수가 없겠죠. 여러분, 이럴 때 누구에게 도움을 구해야 됩니까? 나를 해하려고 하는 이들 중에서 그나마 마음이 약한 사람을 향하여 도와달라는 간절한 눈빛을 보내면 그러면 건져질까요? 어림도 없습니다. 창세기를 보면 요셉이 열일곱 살 때 아버지의 심부름으로, 심부름으로 형들의 안부를 확인하러 갔다가 오히려 형들에게 배신당하여 구덩이에 던져지고 그리고 요셉을 죽이려고 했다가 차마 죽이진 못하고 요셉을 이집트에 노예로 팔아버리지 않았습니까? 형들이 요셉을 붙잡고 옷을 벗기고 구덩이에 집어넣었을 때, 그리고 죽이려고 모의할 때 요셉이 형들에게 얼마나 간절한 눈빛으로 살려달라고 애원하고 매달렸겠습니까? 그런데요, 형들을 향한 그의 간절한 시선이 요셉을 죽음에서 건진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절망의 순간 요셉이 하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향하여 시선을 바꿨고, 하나님께서 유다의 마음을 움직여서 유다가 다른 형제들을 설득하여 요셉을 죽이는 대신에 노예로 팔자고 했을 겁니다. 그래서 시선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보세요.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져 굶주린 맹수 사자들에 둘러싸여 있으면서도 담대할 수 있었던 비결 역시 굶주린 사자에게 시선을 두지 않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향하여 시선을 고정했기 때문입니다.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했을 때 굶주린 사자들은 다니엘을, 다니엘을 위협하는 대신 다니엘을 지키는 경비대가 되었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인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 역시 우상에게 절하지 않는다는 이유로 풀무불 속에 던져졌지만 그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이유는 시선을 하나님께 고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풀무불 속에 들어간 세 친구를 위하여 예수님이 풀무불 속에 함께 하셨고 이들을 머리카락 하나 그을리지 않도록 안전하게 지켜주셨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고난을 만날 때 믿음을 지키고 또 고난을 통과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선이 중요하다는 걸 반드시 기억하셔야 됩니다. 동시에 이 땅의 행복, 진정한 만족과 감사를 위해서도 시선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우리의 영적인 믿음의 시선은 위에 계신 하나님께로 두고 세속적 삶의 기준은 나보다 어려운 이들을 향하여 낮은 곳에 둘 때 믿음과 자족함을 동시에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욕심, 욕망을 쉽게 내려놓지 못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그중 하나는 현재 내 수준보다 더 높은 곳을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성경 잠언 이십일 장에 보니까 눈이 높은 것은 죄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나보다 높은 곳을 보면 나도 모르게 탐욕을 품게 되고 그 탐욕을 채우기 위하여 바람직하지 못한 방법을 취하게 되고 그것이 결국 죄로 이어질 때가 많습니다. 나보다 더 잘 사는 사람들, 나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들, 나보다 더 성공한 사람들을 바라보고 그들과 나를 비교하면 그들에 비해 나는 한없이 초라해지고 무능해 보이고 불행하다는 생각이 들겠지요. 그러면서 노력을 아예 포기하거나 아니면 악착같이 노력해서 그들을 따라잡겠다는 생각이 들겠지요. 계속 그런 마음을 갖다 보면 나도 모르게 크고 작은 모든 것에 욕심을 부리게 되고 그것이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방법이나 또 길을 가게 만들기도 하고 영성에는 마이너스가 되거나 때로는 치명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게 됩니다. 따라서 고난을 통과하기 위해서도 또 삶의 만족을 위해서도 우리의 시선을 어디에 둘 것인가 하는 것은 정말로 중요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만날 때일수록 더욱더 하나님께 시선을 두기를 부탁합니다. 이 땅에서 최선을 다해 살아가되 우리의 영적인 시선 하나님께 두고 또 우리의 삶의 기준은 낮은 곳에 두고 그렇게 늘 자족과 감사로 행복한 인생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고난을 통과할 때 고난을 능히 통과할 수 있기를 우리가 소망한다면 우리가 엉뚱한 곳에 시선을 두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시선을 둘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또한 세상에서는 낮은 곳에 우리의 눈을 둠으로써 자족함도 품을 수 있게 도와주시고 그렇게 영적인 시선과 또 세속적인 시선 모두를 하나님과 낮은 곳에 둠으로써 늘 감사하며 늘 자족하는 삶을 살, 살아가는 행복한 인생 다 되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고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고난을 당할 때 시선을 하나님께 둠으로써 고난을 능히 통과할 것과 또 우리의 삶의 기준도 낮은 곳에 둠으로써 늘 감사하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고난도 능히 통과하고 이 땅에 사는 동안 행복한 삶을 살기로 결단하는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이들의 삶과 가정과 생업과 앞날과 우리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